누구세요?
오토바이 아저씨인가 봐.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야, 여기가,
어?
어?
누구, 누구야? 시안아?
누구야, 시안아?
시안아 누구야?
누구야?
아유, 박시안, 박시안이라고 있느냐?
시안아 누구야?
아이고, 시안이 집이야? 아이고, 착하다고, 어린이가 착하다 해서, 이네, 이 선물을 가져왔네.
어, 시안아 누구야?
눈이 많이 와가지고 늦었어. 아이고, 똘똘하게 생겼구나. 응, 됐다.
시안이 인사해야지. 시안이
안녕하세요.
어휴, 그래, 그래, 이 착하구나. 응, 여기도 있네. 응, 눈이 보자. 어이구, 이거 뭐냐. 응. 아이고, 할아버지가 많이 늦었어요. 아이고, 음, 시안이는 소원이 뭐냐?
시안이 소원이 뭐야? 할아, 할아버지 보고 싶어요. 해. 시안아.
할아버지 보고 싶어요.
어이, 너희 할아버지가 어디 있어? 할아버지, 내 보내줄 테니까, 아, 아빠 말씀, 엄마 말씀 잘 듣고 있어. 알겠니?
시안이 감사합니다 했어? 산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래, 또 보자꾸나. 에휴,
할아버지 안녕히 가세요 하고.
할아버지 안녕히 가세요.
그래, 그래. 음, 친구들과 다 되고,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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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어휴, 빠이빠이.
할아버지 한번 뽀뽀해줘, 시안이. 산타 할아버지 한번 뽀뽀해줘.
할아버지가 곧 올 거야. 시안이가 보고 싶다 했으니까, 에이. 그 니네 할아버지 내 곧 보내주마. 에휴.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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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시안이가 착한 일을 많이 했나?
아이고.